오늘은 강도사님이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일과 나의 일을 구분해 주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이 친구의 이름은 드림인데요. 드림이도 오늘 우리 유아부 친구들처럼 유치원에서 드림송 발표회를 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여기 집인데요. 집에서 엄청 마음이 설레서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저 정말 드림송 발표회 잘하고 싶어요. 저 안 틀리게 해주시고요. 친구들 앞에서도 박수 받을 수 있게, 칭찬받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기도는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오케이, 이제 난 기도 열심히 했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뭐냐면요, 기도만 하고 연습은 하나도 안 한 거예요. 연습을 했다고요? 안 했다고요? 연습을 하나도 안 했어요. 기도만 주님 저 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연습은 하나도 안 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내일, 내일이 돼서요, 유치원에 갔는데요. 어? 지금 드림이의 표정이 어때요? 발표를 잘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왜 못했을까요? 연습을 하나도 안 했으니까 당연히 못하죠. 드림이는요, 너무 부끄러웠어요. 어, 내가 드림송 하나도 할 수가 없네. 드림송이 들려도 찬양을 따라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연습을 안 했거든요. 드림이는 너무 부끄러웠지만 그래도 깨달은 것이 있어요. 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내가 해야 할 나의 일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구나. 내가 연습을 전혀 안 했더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 이렇게 깨닫게 되었대요. 그래서 다음에 있을 드림송 발표회 때는 한번 어디 열심히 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마침, 마침 다음 달에 또 드림송 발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요, 진짜 진짜 열심히 연습을 했대요.
이번에는 내가 열심히 연습해서 어디 한번 내 힘으로 내가 노력한 결과로 열심히 드림송 발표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열심히 집에서 연습을 했는데요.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자, 보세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드림송 발표회가 있는 날이 되었는데, 어? 지금 무슨 상황이 일어났나요? 비가 와서요. 결국 유치원에 못 가게 되었어요. 자기의 일을 아무리 열심히 이렇게 찬양 율동 준비해도요, 비가 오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드림이는 너무 슬펐지만 한편으로는 깨닫게 되었어요. 아, 내가 나의 일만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되는 건 아니구나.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셔야 하는 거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었대요. 드림이는 어떤 친구로 변화되게 되었을까요? 드림이는 정말 정말 균형 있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었어요. 한편으로는 나의 일을 내가 열심히 드림송 연습도 열심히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여 주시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전 알아요. 하나님께 모두 맡겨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또 나의 일은 내가 하는 멋진 균형 잡힌 믿음의 어린이가 되었대요. 친구들, 이 드림이처럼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도 나의 일이 있고 하나님의 일이 있어요. 자, 내가 아무리 나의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볼게요. 자, 내가 열심히 밥도 먹고요, 또 열심히 유치원도 가고요, 또 엄마 말씀도 열심히 들었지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지 않고 우리 친구들을 쑥쑥쑥 자라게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은 아무리 나의 일을 열심히 해도 멋진 어른으로 자랄 수가 없어요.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멋진 어른으로 자라도록 늘 교회에 인도해 주시고 말씀도 듣게 해주시지만 우리 친구들이 아, 난 밥도 안 먹을래, 난 유치원에도 안 갈래, 교회도 안 갈래, 부모님 말씀도 안 들을래, 아무것도 안 할래 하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멋진 어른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렇다면 참 믿음의 어린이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할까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하나님만이 일하여 주세요. 기도도 열심히 하지만 한편으로는 나의 일, 오늘 밥 열심히 먹어야지, 오늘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오늘 말씀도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해야지, 나의 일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하나님의 일을 맡겨드리고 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이렇게 균형 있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참 믿음의 어린이의 모습이에요. 친구들, 자, 이런 원리가 우리의 구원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돼요. 우리의 구원에서도 하나님의 일이 있고 우리의 일이 있는데요. 자, 먼저 하나님은 우리 구원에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자, 여기 계신 분이 누군지 아나요? 이분이 누구시죠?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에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하셨어요. 하지만 그것이 전부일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알지만 날마다 죄 가운데 살아가고 교회도 안 가고 말씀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잘 하지 않으면 그것은 온전한 구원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구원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일, 나의 일이 있는데요. 자, 어떤 일이 있을까요? 잘 보세요. 짠. 어, 우리가 해야 할 일 첫 번째, 말씀을 읽어야 해요. 우리는 구원 안에 거하기 위하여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자, 따라해 보세요. 말씀! 어, 큰 목소리로 같이. 말씀! 맞아요. 우리가 구원 가운데 해야 할 일, 우리의 일, 말씀 가까이 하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하나님 사랑해요 고백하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의 일. 두 번째, 어, 여기 친구들이 찬양도 하고 말씀도 읽고 서로 교제도 나누고 있는데요. 바로 예배 드리는 일이에요. 자, 따라해 보세요. 예배! 한 번 더. 예배! 자, 예배예요. 예배. 우리가 구원의 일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우리의 일, 바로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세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셨다는 것 알면서도 늘 죄짓고 살아가고 말씀도 안 읽고 예배도 안 드린다면 참된 구원이라고 할 수 있다고 했나요? 없다고 했나요? 없어요. 우리가 할 일도 해야 돼요. 또 반대로 우리가 예배 잘 드리고 또 말씀도 맨날 본다고 해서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자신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없어요. 하나님의 일이 반드시 필요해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값을 해결하신 일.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면 좋으냐 하면요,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세상에는 하나님의 일이 있고 우리의 일이 있다는 것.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세요. 모든 것 맡겨드립니다. 라는 마음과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오늘 하루 나에게 맡겨진 내 일 최선을 다해 하게 해주세요. 밥도 잘 먹고요. 엄마 말씀 잘 듣고요. 예배도 잘 드리고요. 말씀도 잘 읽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균형 잡힌 믿음으로 살아가면요, 우리가 앞으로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구원을 베푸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 친구들 나중에 멋진 어른이 되고 싶죠? 네. 멋진 어른 되고 싶은 친구 손 들어보세요. 멋진 어른 친구 되고 싶은 두 손 다 들어보세요. 저요! 자, 이제 손 내리세요. 자, 이렇게 균형 잡힌 믿음으로 살아가면요, 멋진 믿음의 어른도 이 다음에 될 수 있어요. 자, 한 주간 그렇게 살아갈 수 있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아멘 해보세요. 아멘! 잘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하나님의 일 맡겨드리면서 우리의 일도 최선을 감당하는 균형 잡힌 멋진 믿음의 어린이 되기로 해요.